지역에서 우리 경로당에 가면 어르신들께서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동네 다리 내달라, 경로당에 뭐 에어컨 달아달라, 이게 아닙니다. 좀 쌈박질 좀 하지 마라. 쌈박질하는 국회 이제 좀 그만해라. 당신이 그 역할을 좀 해라. 저는 이 말씀 들으면서 뭐 정치가 싸움도 하는 거죠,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, 처음에는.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정말 지혜로운 분들입니다. 정치가 해야 될 싸움의 수준을 넘어서서 아예 일을 못하는 수준, 일을 안 하는 수준으로 쌈박질을 하고 있다. 이게 국민들의 판단입니다. 정말 이 소모적인 정쟁 정치, 이 대결 적대 정치, 이걸 내려놔야 일하는 정치로, 그리고 민생과 미래를 준비하고 살리는 정치로 갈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이번 올해 1년 이 정치개혁에 모든 걸 던져서 한번 돌파를 해보자, 이런 각오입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관심 가져주시고, 이 정치 바뀌어야 대한민국 선진국 간다. 정치 바뀌면 35,000불에서 5만 불 저는 금방 간다고 봅니다. 국민들의 역량, 우리 기업의 역량, 우리 문화 역량 다 선진국이에요. 오직 이 정치 하나만 60년대, 70년대에 머물러 있습니다. 이거 좀 바꾸자. 국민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